네, 오늘은 쇼팽 에튜드 10의 4 추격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신청을 받은 이 추격 작품을 해석하겠습니다. 일단 프레스토고요. C샵 마이너의 4분의 4박자의 곡이에요. 쇼팽 에튜드는 에튜드의 그 역사에 따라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쇼팽에서는 굉장히 그 내용적으로 음악을 아주 충분히 가지고 아름답게 그렇게 연습곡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꼭 생각하셔야 되고, 일단 첫 번째로는 테크닉이에요. 그렇죠? 그 테크닉이 잘 해결이 되지 않으면 본인이 표현을 하고 싶어도 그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한번 보시면 순차적으로 움직여지고 있어요. 16분음표가.
그죠? 그러다가 4도가 나와요. 또 5도로 벌어지고 6도로 벌어지고 7도로 벌어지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순차와 이렇게 도약하는 음들에 있어서 손끝에만 무게가 가고, 그 다음에는 팔과 팔목과 또 팔꿈치와 이런 데가 다 잘 풀어져서 일단은 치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 테크닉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를 오른손에 나오고 또 왼손에도 나오고 또 함께도 나오고 또 그 나오면서 멜로디도 또 진행이 돼서 그 성부가 두 개가 아닌 세 개, 네 개 이렇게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표현해야 될 거예요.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될 거예요. 대충 전체 흐름을 보면 처음에는 이제 오른손에서 16분음표, 다음에는 또 왼손에서 16분음표, 그렇게 해서 이게 네 마디씩 네 마디씩 움직여지다가 여기서 굉장히, 그죠? 여기서 이제 조금 흘러가는 그 흐름이 나와요. 그럴 때는 몸의 그 호흡을 함께 확실하게 실어서 호흡으로 음악을 프레이즈를 만들어내야지만 풍성한 소리도 나고 또 테크닉도 덜 힘이 들게 그렇게 칠 수 있으니까요. 그러한 그 음악적인 부분들을 어디서 내가 더 많이 호흡을 써야 되는지를 몸과 함께 음악을 만들어야 하는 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지나가면 두 번째 페이지로 가서는요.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피아노로 조금 힘을 비축해 둔다 생각하시고 그냥 네 마디씩 두 마디씩 네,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잔잔하게 sforzando와 액센트만 표현을 해주시고 쓱 지나가시면 될 거예요. 어느 부분이냐 하면요. 여기서 sforzando가 한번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나오고요. 또 여기서 한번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제 약간 변해서 지금은 두 마디씩 두 마디씩 제가 끊어서 쳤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 마디죠. 한 마디, 또 한 마디. 네, 여기는 쭉 이어서 두 마디로 움직이죠. 여기서는 이제 지금 친 부분에 있어서는 성부가 중간에 보이스가 하나 더 있어요.
그렇죠? 이 보이스를 좀 왼손이 도와주셔도 되고 뭐 편안하면 오른손으로 치셔도 되고요. 어느 손가락으로 치든지 그건 무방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음역대가 중간에 몰려 있기 때문에 양손을 다 사용해서 편한 손가락으로 지그재그로 치셔도 되고요. 한번 뭐 왼손을 쳤다 오른손 쳤다 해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왼손으로 쳤어요. 그 다음에 요 두 개만 오른손으로 쳤어요. 그래서 그거는 편하신 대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가고 있죠. 네, 여기도 조금 많이 까다로워요. 왼손은 당김음적으로 노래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테크닉도 굉장히 지금까지는 나오지 않았던 이렇게 좀 도약이 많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연습을 하셔야 될 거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요, 같이 가요. 네, 여기도요, 왼손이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제가 왼손을 이제 이 곡을 오랜만에 꺼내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요, 마지막에 이 솔을 엄지를 많이 기대서 치면 훨씬 더 편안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를 좀 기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훨씬 릴렉스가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는 어떠한 그 프레이즈가 나오냐면요. 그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여기서부터 저쪽 윗 음역까지 쭉 펼쳐져서 프레이즈가 되고 있어요. 왼손은 라는 모양이 계속 반복하고 돌고 있죠. 그 돌고 있지만 오른손에 큰 음역대의 프레이즈를 만들어 주려면 호흡을 많이 하셔서 호흡으로 함께 가셔야 여기가 소리가 좋게 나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만드는 건 오른손이기도 하지만 왼손에 계속 반복되는 음형에서 소리가 이렇게 쭉 크레센도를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테크닉도 연습하시고 소리도 잘 들으시고요. 네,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또 똑같은 음형이 한 번 더 나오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레센도 시키면서 왼손을 잘 소리를 만들어 주셔서 풍성한 소리를 오른손에 이렇게 위쪽으로 가는 소리들을 함께 소리를 풍성하게 만들 수 있게 해주셔야 될 거예요. 네, 그 중간에 뭐가 나오냐면 네, 요 음형이 나오죠. 요 음형에서는 저는 페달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뭐 사용을 혹시 하고 싶으시면 아주 첫 앞에만 할 때 살짝, 할 때 살짝, 네, 요런 식으로 조금 소리가 너무 이제 좀 드라이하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줄 정도의 페달만 쓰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서 여기 소리를 아주 풍성하게 만들어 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따라오는 여기는 조금 더 저는 건조하게 만들어 줬어요. 한번 그렇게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따라오냐 하면, 네, 이게 따라와요. 여기도요. 네, 이 라인을 이렇게 상승하는 라인을 잘 타고 크레센도를 만들어주는데 그 크레센도가 너무 과하지 않아도 돼요. 그걸 세 번 반복하죠. 그 다음에는 하는 걸로 반복하고요. 그 다음에는 쭉 올라가서 이제는 포르티시모. 그죠? 네, 여기서 이제 클라이막스, 피크가 쫙 나오니까요. 그 피크가 나오기 전까지 그 세 번이 나오는 것들을 차근차근 크레센도를 해서 피크에서 내가 힘 딸리지 않게, 그리고 막 손 뻣뻣해지거나 팔이 뻣뻣해지거나 힘들어지거나 너무 이렇게 힘에 부친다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네, 요런 과도기를 지나죠. 연결구를. 네, 이것도 아주 깔끔하게 sforzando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앞으로 돌아가요. 하고, 그리고 이렇게 16분음표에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음형에서요, 굉장히 잘 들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귀로 잘 들어주는 훈련이 최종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저도 어렸을 때, 청소년 때 이거 칠 때는 이제 막 손가락 돌리느라고 바빴는데요. 지금은 물론 그것도 지금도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최종적으로 손가락을 돌리는 거에다가 최종 목표를 두시면 안 되고요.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어떤 소리를 내가 내고 싶어 하는지를 찾으셔야 돼요. 그걸 찾았을 때 그 테크닉도 또 노래도 또 호흡도 이게 이제 하나가 될 수 있는 거는 최종적으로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 곡을 다시 꺼내서 이렇게 공부를 해봤어요. 근데 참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쇼팽이다. 쇼팽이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으로 어떻게 에튜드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었을까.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존경하면서 네, 그러면서 쳤어요. 그래서 똑같이 반복이 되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조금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라인이 어떻게 되냐 하면 이렇게 상승이 되다가 왼손이 쭉 내려가죠. 그러면서 fortissimo까지 가죠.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디를 이용을 해서 쭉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덟 마디를 내가 어떻게 그 거대한 라인을 만들 거다 하는 거를 일단 생각을 하셔야 돼요. 먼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디서 이렇게 확 터져서 어떤 소리를 만들고 가지고 만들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요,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해서 코다 부분이 나오죠. 코다 부분에 있어서는 멜로디 라인이 왼손에 가고 있죠. 네, 이것도 물론 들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엔요, 그죠? 이렇게 오른손에서 계속 그 요 라는 음형이 계속 반복이 돼요. 음이 조금씩 달라지면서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하행을 하고 있죠. 네, 그거를 잘 만들어서 소리는 풍성하고 아주 정말 이거 거대하게 나 이제 마무리 질 거야 하는 어떠한 다른 분위기를 만드는 거를 아주 10분 만끽하면서 이 부분은 만들어 줘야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끝나죠. 여기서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2, 5, 4, 그 다음에 1, 2, 5, 4 이렇게 되죠. 그래서 2, 5, 4, 1, 2, 5, 4, 1, 2, 5, 4. 네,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뚜껑을 닫고 2, 5, 4, 1, 2, 5, 4, 1, 2, 5, 4 이렇게 연습해도 좋아요. 저는 그렇게도 연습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하셔서 다시 내려올 때는 5, 2, 1, 4, 5, 2, 1, 4, 5, 2, 1, 4. 그죠? 네, 그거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연습하셔서 그 다음에는 뚜껑을 열고 칠 때는 뭘 들으셔야 되냐면 소리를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테크닉을 만들어내고 어떤 소리를 내고 싶어서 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분명히 하셔야 쓸데없는 힘이 안 들어가고 소리를 잘 만들고 또 이렇게 테크닉도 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포르티시모로 페르마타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이 전체적인 이렇게 하나하나를 레슨하듯이 말씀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 곡이라는 게 어떠한 건지, 그리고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연습을 해야지 완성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더 거기다 초점을 맞춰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